매일매일 당신의 마음은 강해지거나 약해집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혀 생각하지 않는 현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틱톡에서 20분 동안 스크롤하며 볼 수는 있지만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단 한 가지, 즉 정신적인 회복력을 강화하는데 10분조차 투자하기를 주저합니다. 이것이 수많은 사람들이 갇히고 산만하며 압도당한다고 느끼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이 작은 선택 하나하나로 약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말해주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정신력은 두려움이 없거나 강인하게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반취약 anti-fragile 해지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 여전히 존재할 때 행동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패닉에 빠져 있을 때 위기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은 소리치지도 않고 통제력을 잃지도 않지만 어딘가 모르게 그들의 존재가 전체 분위기를 바꿉니다. 당신은 아마 그런 사람을 만나고 그들은 타고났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마음을 훈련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피하는 모든 도전은 당신을 약하게 만들지만 당신이 맞서는 모든 힘든 대화, 당신이 기꺼이 감당하는 모든 불편한 결정은 당신을 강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마음은 근육과 같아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만 성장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편안함이 목표인 것처럼 편안함을 쫓지만 현실에서 편안함은 성장의 적입니다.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들이 존경하고 더 중요하게는 당신이 자랑스러워할 삶을 만들고 싶다면 그것은 정신력을 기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언젠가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왜냐하면 약한 마음을 갖는 것보다 더 무서운 유일한 것은 강한 마음을 기를 기회가 있었는데도 그러지 않기로 선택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종종 우리가 거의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평범한 어린 시절에 시작됩니다. 아이는 자신이 순응할 때, 즉 장난감을 넘겨주고 항의하는 대신 조용히 있으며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줄 때 보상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미소, 칭찬, 승인, 심지어 평소에는 희박하게 느껴졌을 애정까지도 갑자기 나타납니다.
그들의 어린 마음은 친절함이 안전과 같고 순종이 사랑과 같다는 연결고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씨앗은 심어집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그 씨앗은 신경계 깊숙이 뿌리를 내립니다. 친절하게 행동하는 것은 더 이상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 됩니다. 한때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법을 배웠던 아이는 수업 시간에 절대 나서지 않는 10대, 항상 맞춰주는 친구, 미완성된 업무에 허덕이면서도 물론이죠, 제가 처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직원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정체성은 착한 사람이라는 역할과 융합됩니다. 그들은 믿음직하고 이타적이며 끝없이 용서합니다. 사람들은 그들에게 의지하고 심지어 존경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존경은 진정성을 희생해야 할 때 깨지기 쉬운 보상입니다. 이러한 역동성을 얼마나 자주 목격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시끄러운 아이들이 울지 않도록 항상 그네 타는 차례를 양보했던 어린 소녀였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매니저가 책상에 추가 업무를 쌓아도 절대 논쟁하지 않고 순응하는 것이 자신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믿는 사무실의 젊은 남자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예시들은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친절함이 가면으로 변했다는 하나의 공통점을 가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위험이 있습니다. 가면이 본질적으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면은 영원히 착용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만약 영원히 착용한다면 그것은 질식시키기 시작할 것입니다. 누군가가 친절한 사람이라는 이미지에 더 단단히 집착할수록 그들은 진정한 자아가 숨쉴 여지를 덜 줍니다. 그들은 사랑과 퍼포먼스를 혼동하고 자신의 가치가 자신이 누구인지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베푸는지에 달려있다고 믿습니다. 이것이 강요된 친절함의 조용한 비극입니다. 미소와 예의 뒤에 숨어 있지만 내면에서부터 침식됩니다. 생존으로 시작된 것이 서서히 자기 말살로 변하고 가면을 쓴 사람은 언젠가 깨어나 아무도 자신을 진정으로 알지 못했는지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친절함이 의무로 굳어지면 베푸는 사람의 생명력 자체를 고갈시키기 시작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공감 피로, compassion fatigue라고 부르는데, 공감이 너무 지속적으로 쏟아져 나와 샘이 마를 때 오는 탈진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 용어를 간호사, 교사 또는 돌봄 제공자와 관련하여 듣지만 사실은 친절한 영혼의 역할을 하는 누구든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직업적 위험이 아니라 인간적인 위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consistently 우선시하는 사람들은 종종 더 높은 수준의 불안, 우울증, 심지어 신체적 질병에 직면한다고 합니다. 잠 못 이루는 밤, 만성 스트레스, 약해진 면역 체계. 이것들은 순수한 친절의 흔적이 아니라 경계 없는 친절의 상처입니다. 자신의 필요를 무시하면서 항상 다른 사람을 위해 나타나는 것의 무게는 정원의 모든 목마른 식물에게 물을 주면서 자신의 뿌리에 물 주는 것을 잊는 것과 같습니다. 필연적으로 정원사는 쓰러집니다. 그리고 정원사가 쓰러지면 정원도 고통받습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끊임없는 베풀미 칭찬할 만하게 보입니다. 모든 전화에 응답하는 친구, 자녀를 위해 모든 순간을 희생하는 부모, 추가 업무를 절대 거절하지 않는 동료를 누가 칭찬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숨겨진 진실은 훨씬 덜 화려합니다. 각각의 자기희생적인 행동 뒤에는 나는 어떡하지? 라고 속삭이는 희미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 목소리는 너무나 자주 침묵되고 무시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신을 우선시하는 것이 이기적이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를 침묵시키는 대가는 비쌉니다. 절제되지 않은 친절은 조용한 형태의 자기 파괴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한때 진심으로 빛나던 미소는 인내의 가면이 됩니다. 한때 풍요로움에서 비롯된 관대한 행동은 이제 공허함으로 인해 고갈됩니다. 이것이 친절의 그림자입니다. 친절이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니라 친절을 베푸는 사람 자체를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자신을 소홀히 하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숭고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속 불가능합니다. 당신이 가꾸는 관계의 정원은 한동안 꽃을 피울 수 있지만 자신의 토양을 돌보지 않으면 그 아름다움은 시들 것입니다.
친절은 진정하려면 밖으로도 안으로도 흘러야 합니다. 그 균형이 없으면 그것은 느린 자기 침식으로 변합니다. 끝없는 친절에는 탈진보다 더 깊이 파고드는 또 다른 결과가 있습니다. 당신이 친절한 사람으로 알려질수록 다른 사람들은 그 기대에 맞춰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편안한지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적응할 것이라고 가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선호도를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역할은 항상 그들의 선호도에 맞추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악의 없이 그들은 당신을 간과하는 법을 배웁니다. 친구들이 여행을 계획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항상 모든 것을 조직하고 비행기표를 예약하고 식사를 준비하고 다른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지 확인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고마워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감사는 당연함으로 바뀝니다. 아무도 그 사람이 정말 가고 싶은지, 너무 피곤하지 않은지, 더 간단한 계획을 선호하지 않는지 묻지 않습니다. 그들의 친절함은 그룹이 그들을 당연하게 여기도록 훈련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더 보이지 않게 될수록 그들은 군중의 한가운데서도 더 고립감을 느낍니다. 이것이 만성적인 친절의 역설입니다. 당신이 더 많이 베풀수록 당신의 존재는 더 사라집니다. 밖에서는 사람들이 그녀는 정말 좋은 친구야 또는 그는 항상 정말 믿음직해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면에서 친절한 사람은 자신을 보이지 않는다고 느낍니다. 투명함은 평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의로 포장된 외로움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너그러움에 대해 모두가 칭찬할 때조차 간과되는 무거운 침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친구 그룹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가족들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심지어 친밀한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당신의 정체성이 자기 희생과 융합되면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당신의 필요를 고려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삶을 사는 배경이 되어 지지해주지만 주목받지 못합니다. 진실은 이것은 더 이상 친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미덕으로 위장한 자기 말살입니다. 끊임없는 네로 대체된 당신 목소리의 조용한 항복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당신에게 박수를 보낼지라도 마음속 깊이 당신은 그 박수가 공허하게 느껴진다는 것을 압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사라져야만 얻는 존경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필요가 오랫동안 무시되고 경계가 끝없는 미소와 조용한 희생 아래 묻혀 있을 때 그림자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억눌렀던 감정들, 분노, 좌절, 슬픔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곪아갑니다. 기다립니다. 그리고 결국 풀려나기를 요구합니다. 이것이 내면의 괴물이 얼굴을 드러내는 지점입니다. 당신이 불친절해서가 아니라 아무도 자신의 진실을 영원히 묻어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사소한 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갑자기 폭발하거나 수동 공격적인 발언, 공기를 오염시키는 미묘한 분노를 통해 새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수년간 압력이 쌓이다가 어느 날 한꺼번에 터져나오며 그들의 분노의 힘에 자신마저도 충격받을 수 있습니다. 수년간 자녀를 위해 수면, 에너지, 개인적인 꿈을 희생해온 부모를 생각해보세요. 그들은 결코 불평하지 않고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며 항상 인내심을 가지려 노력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저녁 우유 한 잔을 쏟은 일로 그들은 폭발하여 결코 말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말들을 외칩니다. 외부인에게는 과잉 반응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폭발 아래에는 수년간 무시된 필요, 수년간 침묵된 피로, 수년간 표현되지 못한 고통이 마침내 터져 나온 것입니다. 우리는 친절이 우리를 어둠으로부터 보호해 줄 것이라고, 우리가 충분히 착하다면 인간 본성의 추악한 부분을 피할 수 있다고 믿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더 가혹합니다. 정직함 없는 친절은 어둠을 제거하지 않고 오히려 키워냅니다. 아니오라고 말해야 할 때마다 예라고 말하고, 울고 싶을 때마다 억지로 미소를 짓고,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당신의 경계가 중요하지 않은 척할 때마다 당신은 친절을 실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기 포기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포기에는 항상 대가가 따릅니다. 그것은 분노를 낳고 내면의 혼란을 부추기며 파괴적인 폭발의 토대를 마련합니다. 겉으로는 끝없는 인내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은 어느 날 통제 불능으로 터져버릴 압력의 느린 축적일 수 있습니다. 내면의 괴물은 낯선 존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너무 오랫동안 무시당했던 당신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것이 발톱을 드러내며 기어 나올 때 그것은 온화하게 오지 않습니다. 친절한 사람들은 왜 경계 설정에 그렇게 깊이 어려움을 겪을까요? 그 답은 우리가 인식하기도 훨씬 전에 우리를 형성하는 문화와 조건화에 있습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사랑이 자유롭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얻어지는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우리는 순종적일 때, 남의 비위를 맞출 때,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생각할 때 애정을 얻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친절함은 가치 있는 존재와 혼동되었습니다. 아이에게 이러한 조건화는 생존처럼 느껴집니다. 조용히 있으면 집에서 다툼이 줄어든다면 그들은 조용히 합니다. 자신의 욕망을 희생하는 것이 부모나 선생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것을 의미한다면 그들은 그 욕망을 억누르는 법을 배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위험한 믿음을 내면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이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주기 때문에 사랑받는다. 그 믿음은 성인이 되어서도 그들을 따라다니며 우정, 경력, 심지어 결혼까지도 형성합니다. 문화적 서사는 함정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세계 여러 지역, 특히 조화와 존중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회에서는 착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종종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거절하지 않으며 불만을 표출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딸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착한 아이라고 칭찬받습니다. 아들은 모든 사람을 돕고 결코 불평하지 않는 착한 남자라고 존경받습니다. 그러한 칭찬 속에 숨겨진 것은 암묵적인 기대입니다. 다른 사람의 편안함을 위해 자신을 지우라는 것입니다. 이를 개성과 진정성을 강조하는 문화와 대조해보세요. 그러한 문화에서는 사람들이 불편함을 야기하더라도 경계를 주장하고 자신의 진실을 말하도록 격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맥락에서도 친절은 희생을 통해 증명된다는 신화는 지속됩니다. 동양이든 서양이든 이타심이 미덕과 같다는 믿음은 가보처럼 대대로 전해져 여러 세대를 형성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 자주 잊는 진실이 있습니다. 진정한 친절은 자아를 지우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아를 포함합니다. 만약 당신의 연민이 당신의 기쁨을 고갈시키고 당신의 공감이 당신의 평화를 빼앗아가며 당신의 베풀미 당신을 공허하게 만든다면 당신이 실천하고 있는 것은 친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덕으로 위장한 자기 방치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변화입니다. 친절하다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친절하다는 것은 다른 모든 사람들의 인간성 옆에 자신의 인간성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배제하는 친절은 지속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단지 또 다른 형태의 포기입니다. 과학 자체도 절제되지 않은 친절이 왜 우리를 지치게 할 수 있는지 일깨워 줍니다. 신경과학은 공감 능력을 가능하게 하는 바로 그 메커니즘인 거울 뉴런 시스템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볼 때 당신의 뇌는 마치 당신 자신이 그 고통을 겪는 것처럼 활성화됩니다. 이것이 공감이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이유이며 인간으로서 우리를 결속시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거울 뉴런은 건강한 공감과 파괴적인 공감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만약 당신이 경계 없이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노출된다면 당신의 뇌는 스트레스 신호로 가득 차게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것은 만성 스트레스, 면역 기능 장애, 그리고 깊은 정서적 탈진으로 이어집니다. 심리학자들은 이에 대해 병적 이타주의 pathological altruism라는 또 다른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돕고자 하는 충동이 독성을 띄어 베푸는 사람뿐만 아니라 때로는 받는 사람에게도 해를 끼칠 때 발생하는 일을 설명합니다. 쉬지 않고 끝없이 교대 근무를 하는 간호사는 결국 쓰러져 아무도 돌볼 수 없게 됩니다. 자녀를 모든 어려움에서 구해주는 부모는 그 아이가 회복력을 기를 기회를 영원히 막습니다. 겉으로는 이러한 행동들이 친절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의존성, 죄책감, 그리고 피로를 낳습니다. 이것은 더 큰 신화인 착한 사람의 신화와 연결됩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선함이란 비위를 맞추고 결코 거절하지 않으며 평화를 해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고 배웁니다. 그녀는 정말 착한 아이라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 또는 그는 정말 착한 사람이라서 항상 모든 사람을 도와줘. 와 같은 칭찬은 달콤하게 들리지만 그 안에는 위험한 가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즉, 착하다는 것은 자신을 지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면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피로를 숨기는 미소, 망설임을 감추는 내, 선택이라기보다는 의무처럼 느껴지는 너그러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면과 얼굴은 흐릿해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잊습니다. 거절하는 법을 잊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잊습니다. 매일 친절이 요구되는 직업들을 생각해 보세요. 환자를 위로하는 의료 종사자들, 교실을 돌보는 교사들, 수많은 삶의 짐을 지는 사회복지사들. 그들의 봉사는 숭고하지만 경계가 없으면 그들을 집어삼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직업 외에도 수많은 평범한 사람들이 조용히 같은 역할을 합니다. 친구, 형제자매, 이웃들, 항상 나타나지만 거의 인정받지 못하고 종종 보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비극은 친절이 존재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비극은 두려움과 문화적 조건화에 의해 형성될 때 친절이 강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박은 연민이 아닙니다. 그것은 언젠가 당신이 그 없이 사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더 이상 기억하지 못할 때까지 당신의 숨통을 조이는 가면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친절을 그림자로부터 해방시킬까요? 어떻게 무너지지 않고 베풀고 자신을 지우지 않고 사랑하며 질식하지 않고 돌볼 수 있을까요? 불편하겠지만 답은 간단합니다. 친절은 당신 자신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의 연민이 당신 자신을 포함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제공하는 것은 진정한 친절이 아니라 공연입니다. 그리고 공연은 항상 무너집니다. 비행기 안전 지침을 생각해 보세요. 비상 상황 시 다른 사람을 돕기 전에 자신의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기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 자녀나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돕지 않는가? 하지만 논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기절하면 아무도 구할 수 없습니다. 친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공허함으로 달리고 있다면 당신의 베풀은 결국 분노로 부식될 것입니다. 이것이 경계가 벽이 아니라 생명선인 이유입니다. 경계는 이것은 내가 줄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은 내가 줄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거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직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사랑이 진짜이지만 당신이 고갈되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선언입니다. 사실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사람들은 종종 더 강한 관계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뇌에는 무게가 실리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동의할 때 당신은 그것이 진정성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진정성은 사람들을 밀어내기보다 오히려 끌어당깁니다. 하지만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에게 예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휴식에 예. 당신의 필요에 예. 끝없는 의무 아래 묻어두었던 꿈에 예. 이 변화는 특히 당신의 정체성이 이타심에 기반을 두고 있다면 두려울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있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반발하고 변했다고 비난하며 심지어 당신에게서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프지만 동시에 진실을 드러냅니다. 끝없는 희생 위에 구축된 관계는 애초에 균형 잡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친절함을 되찾으려면 당신의 인간성 또한 되찾아야 합니다. 분노, 슬픔, 좌절을 느끼는 것을 허용하세요. 이러한 감정들은 연민의 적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균형을 향해 당신을 안내하는 신호입니다. 곪기 전에 그들이 말하게 하세요. 세상을 물주기 전에 당신 자신의 정원을 가꾸세요. 기쁨, 창의성, 고요함으로 당신 자신을 채우세요. 그 풍요로움으로부터 당신의 친절은 의무가 아닌 선물처럼 자유롭게 흘러나올 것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알고 싶다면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라. 진정한 친절은 거기서 시작됩니다. 박수나 칭찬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가치를 존중하는 조용하고 사적인 선택에서 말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큰 역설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친절하게 대할 때 다른 사람들을 향한 당신의 연민은 약해지지 않고 오히려 강해집니다. 그것은 고갈시키기보다 영감을 줍니다. 그것은 지우기보다 고양시킵니다. 그것은 세상이 가장 필요로 하는 종류의 친절이 됩니다. 끝없는 내도, 조용한 고통도 아닌 자신을 잃지 않고 사랑할 용기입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누군가 당신에게 당신은 정말 친절해요 라고 말하면 잠시 멈추세요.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 친절함은 두려움에서 태어났는가? 아니면 자유에서 태어났는가? 탈진에서 비롯된 것인가? 아니면 풍요로움에서 비롯된 것인가? 가면에서 나온 것인가? 아니면 진정한 내게서 나온 것인가?
그 답은 어떤 칭찬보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친절한 사람들 안에 있는 진정한 괴물은 분노도 한계도 경계도 아닙니다. 진짜 괴물은 자기 방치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에 맞설 때, 가면을 내려놓을 용기를 낼 때 친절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더 밝게 빛납니다. 더 날카롭고 더 찬란하고 더 생생해집니다. 다른 사람들을 지탱할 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도 살아있게 하는 친절 말입니다. 그것이 아마도 궁극적인 친절일 것입니다. 당신 자신으로서 온전히 사는 것, 지우지 않고, 연기하지 않고, 사과하지 않고, 단순히 세상의 가장 순수한 형태의 연민이 진실임을 보여주는 것.